안녕. 오늘 정말 즐겁게 보내고 있나요? 오늘은 또 야외 큐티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 가을이 정말 너무 가는 게 아쉽고 선생님은 시간이 될 때마다 나오고 싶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가을 날씨는 조금 이렇게 딱 따다가 김치냉장고에 넣어뒀다가, 그치, 막 우울하고 꿀꿀하고 그럴 때 다시 싹 꺼내서 쓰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가을 날씨가 끝내줍니다. 근데 앞으로 이런 가을 날씨도 길어야 2주? 그쵸. 예. 이 낙엽 다 떨어지고 단풍 다 떨어지면은 이제 가을도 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 밖으로 나와서 <laughs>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11월 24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역대하 3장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 이렇게 정말 좋은 가을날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큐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역대하는 족보가 너무 많습니다. 이 족보가 도대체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 깨닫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 따라 적용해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어저께하고 그저께 계속해서 그 족보가 나왔잖아요. 선생님 막 이름 내가 모르는 족보를 막 읽으니까 막 <laughs> 눈이 뭐 돌아가는 것 같아. <laughs> 근데 그 이름들을 그렇게 다 여러분이 뭐 알 필요는 없고요, 솔직히. 예. 그 이름 뭐 모르면 어떻습니까? 네, 알 필요 없고. 그러나 분명히 그렇게 기록해 놓으신 그런 성령님의 의도가 있으니까 우리가 그것만 잘 캐치해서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장 1절부터 시작해서 9절까지는 다윗의 족보, 특별히 다윗의 아들, 딸들, 그리고 부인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시작해서 암논이라, 또 다니엘, 아비가일의 소생 압살롬. 오, 여기 우리가 알던 사람 다 나와, 얘들아. 그치? 암논, 압살롬, 오, 압살롬 반역했던 사람. 그 다음에 아도니야, 오, 아도니야도 역시 나중에 반역을 해가지고 솔로몬에 의해서 죽게 되지요. 그런데 여기 보면 참 특이한 게 뭐냐면 다윗의 아내의 이름들이 나와요. 보면 봐요. 암논을 낳은 사람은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이고, 다니엘을 낳은 사람은 갈멜 여인 아비가일이고, 또 보니까 압살롬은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가 낳았고, 와, 여기 보면 헤브론에서 낳은 그 아들들 6명 모두 다 6명의 엄마가 낳았어요. 야, 다윗이 이렇게 정말 부인을 많이 뒀습니다. 그 이외에도 그럼 6명뿐이냐? 그렇지 않아요. 보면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 기록된 아들만 19명이에요. 네.
다윗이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고 그 뒤에 있는 어떤 왕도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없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나 이렇게 아내를 많이 둔 것은 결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윗 시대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근데 언뜻 생각하기에 우리나라에서도 왕들은 부인을 많이 뒀거든요. 왜냐하면 자식을 많이 낳아야지 왕위가 끊어지지 않아요. 그때는 병도 많고 그래서 첫째 아들이 죽을 수도 있고, 그러면 둘째 아들이 또 왕위를 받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왕손은 이렇게 번창하게 많이 나와야 그게 좋은 거거든요. 그거는 우리들 생각이고, 예, 우리들 생각이고, 만약 그래서 왕위가 이어가고 그게 정말 정말 필수였다면 하나님께서 한 여자로 하여금 많은 자손을 낳게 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다윗이 이렇게 많은 아내를 둔 것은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않은 행동이다. 그래서 아마 성령님이 뒤끝 있게 여기다가 이렇게 기록해 놓으신 거 아닐까? 너 다윗, 너 괜찮게 정말 잘 행동을 했지만 이 아내 둔 거, 아내 여럿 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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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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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혹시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 아닐까? <laughs> 그런 제가 그 성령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10절부터 시작해서 17절까지는요. 솔로몬의 아들들, 솔로몬의 자손들 하면서 쭉 나오는데, 얘들아 잠깐 생각해봐, 생각해봐. 솔로몬의 자손들 하면 뭐야? 그렇지, 남유다의 왕들이에요. 여기서 뭐 솔로몬의 그 자손들라고 소개하면서 18명의 왕 이름이 쭉 나옵니다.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요람, 아하시야, 요아스 쭉쭉쭉쭉 나와서 맨 마지막 왕 시드기야까지 딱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왕들의 이름 중에서 아달랴는 빠졌어요. 그는 어머, 그 여자는 뭐 아니야. 왕도 아닌가 봐. 아, 뭐야 뭐야. 그래, 아합과 이세벨의 딸로서 여기에 시집 왔었지. 그래갖고 자기 친손자까지 다 죽였던 그 할머니 있잖아. 어머, 그 여자는 여기도 안 나와. 여기 나오면 안 되지. 그치? 성령님의 의도가 아주 분명하죠. 왕들의 이름을 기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솔로몬의 자식들, 직계 가족들을 이렇게 쫙 기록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17절에 보면 이제 사로잡혀가요. 어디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 말기람, 브나야, 세낙살, 여거마, 호사마, 느다야 쭉 나오다가 19절에 보니까 스룹바벨, 짜자잔, 짜자잔, 스룹바벨이 누굴까요? 네, 바벨론에서 포로가 있다가 그 고레스 왕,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유대 백성들을 자기 본향에 돌아가게 해요. 그래서 포로기를 끝내고 돌아오는데 1차, 2차, 3차 귀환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예, 스룹바벨이 이끌고 나온 그 귀환, 예, 거기에 그 스룹바벨 이름이 딱 19절에 나와요. 오, 예. 그리고 그 아래는 쭉 이름들이 나와서 24절까지 그 이후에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그 족보들이 나옵니다. 자, 함께 생각하기. 저는요, 이걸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족보에 보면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선하게 살았던 그런 다윗 같은 솔로몬 같은 그런 왕도 있고 정말 너무너무 정말 하나님 마음에 안 들었던 므낫세 같은 그런 므낫세 왕 같은 그런 나쁜 왕도 있어요. 근데 그 이름들이 이렇게 족보에 쭉 나열되어 있는 걸 보면서 결국은 이 다윗 왕과의 이 자손을 쭉 타고서는 예수님이 오셨거든요. 예수님의 족보에 정말 너무 이상한 사람도 막 끼어 있어요. 이해가 안 되게 악인도 막 끼어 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쏙쏙쏙쏙 뽑아가지고 착착착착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족보에 넣어두셨어요. 이걸 보니까 저는 이게 느껴졌어요. 예수님의 족보에 이렇게 선인만 있는 게 아니라 악인도 그냥 기록해 놓으신 것은 아무리 우리가 악인이고 또 하나님 마음에 안 맞고 이러한 사람들이 거기 섞여 있어도 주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신다 하는 하나님의 자신감? 저는 그걸 느꼈어요. 선생님은. <laughs> 너무 과장된 건가? 너희들 있잖아. 예수님 족보에 아무리 그렇게 므낫세 같은 그런 진짜 너무 이상한 사람, 아주 못 데쳐 먹은 사람, 못 데쳐 먹은, 뭐 우리 엄마가 <laughs> 하시던 말이 막 나오네. 그런 사람이 있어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의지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거야 하는 하나님의 자신감. 그러니까 저는 힘이 나는 거 있죠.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이 살면서 정말 어렵고 정말 빛이 안 보이는, 정말 빛이 안 보이고 이거는 정말 어떻게 해도 나아질 수 없어 하는 너무 안 좋은 상황들이 있을지라도 이 족보처럼 하나님의 자신감, 아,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일을 이루실 거야. 걱정하지 마. 이런 성령의 위로하심이 선생님이 느껴져서 되게 마음이 좋았어요. 우리나라로 지금 코로나로 되게 어렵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세계적으로 너무나 기후도 안 좋고 기후 이런 환경이 파괴되고 너무나 안 좋은 사인들이 많이 있어요. 이러다가 정말 다 죽는 거 아닌가 하루아침에. 호주 산불은 5개월이나 타다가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코알라도 막 멸종의 위기에 있고 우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정말 감당하지 못할 그런 악한 일들이 끼어 있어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보존해 주시고 끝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 하나님의 자신감, 저는 여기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믿으며 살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끝낼까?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선인만 있는 게 아니라 극악무도한 악인도 끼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신감, 하나님의 뜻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이렇게 악인처럼 어려운 일이 닥쳐도 결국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자신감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여기 어디냐고? 어딜까? 댓글로 남겨줄래? 눈치챈 애들 있을 텐데. 너희들 여기 안 와봤어? 여기 엄청 좋은 데야. 선생님 여기 오면은 선생님이 완전히 럭셔리가 된 기분이거든. 어딜까? 어딜까? 에이따, 알겠다. <laughs> 댓글로 한번 남겨봐, 어딘지. <laughs>